디모데전서 이 장입니다. 일, 이 절. 디모데를 향한 권면에서 바울이 가장 먼저 강조하는 것은 기도입니다. 아마 바울은 거짓 교사들이 활개치고 있는 상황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기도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기도를 강조하면서 네 개의 표현을 사용합니다. 간구, 기도, 도고, 감사를 하라고 권합니다. 간구, 기도, 도고는 비슷한 용어여서 각각의 단어가 가리키는 특별한 의미를 설명하려는 시도는 별 의미가 없습니다. 기도, 프로슈케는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용어고요. 간구, 데시스는 히브리서 오 장 칠 절에서 간절한 호소의 기도를 의미하고, 도고, 에틱시스는 디모데전서 사 장 오 절에서 식사를 위한 기도를 의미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특정한 용례일 뿐 이러한 용어에 대한 일반적이고 보편적인 정의를 내리는 것은 아닙니다. 바울은 다양한 상황에서 다양한 목적과 형식의 모든 기도를 강조하면서 이러한 표현을 반복 사용하고 있습니다. 감사, 유카리스티아는 분명히 구약과 신약에서 기도의 중요한 요소 중 하나였지만 현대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많이 등한시된 것이 사실이죠. 바울은 모든 사람을 위해 기도하라고 권하면서 특별히 임금들과 권세를 잡은 자들에 대해 언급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을 위한 기도에는 이런 사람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바울이 특별히 이런 사람들을 언급하는 이유는 평소에 그러한 사람들을 위한 기도를 잘 하지 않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주후 일 세기 당시 상황에서 왕들과 권세자들은 교회를 핍박하는 주된 세력이었기 때문에 그들을 위해 성도들이 기도해야 할 필요를 느끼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들을 위해 기도해야 할 이유는 사실 성도들의 유익을 위한 것이죠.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라는 표현은 임금들과 권세자들을 위해 기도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설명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는 네로 황제를 비롯하여 왕들과 권력자들로부터 많은 핍박을 받은 경험이 있습니다. 그러한 상황에서 성도들이 경건하고 단정한 생활을 영위하기 어렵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세속 권력에 대해 관심을 갖고 기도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통치자들의 정책이나 결정이 그리스도인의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삼, 사 절입니다. 모든 사람을 위한 기도의 목적이 단지 그리스도인들의 편안하고 안정된 생활을 위한 것만은 아닙니다. 모든 사람을 위한 기도는 하나님 앞에서 선하고 기뻐하시는 기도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러한 기도를 통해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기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모든 사람의 구원에 대한 언급을 신학 논쟁으로 끌고 가는 것은 옳지 못합니다.
이것은 보편적 구원이나 제한적 구원과 같은 신학 문제와는 상관이 없습니다. 아마 바울은 소수의 특별한 지식을 가진 사람들만 구원받을 수 있다고 주장하는 거짓 교사들의 영지주의적 구원관을 비판하는 듯합니다. 하나님은 계시의 지식을 받은 특별한 사람들만을 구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진리를 깨달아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십니다. 바울은 하나님을 우리의 구원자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구원자로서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모든 사람을 위한 기도가 선한 것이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 그러한 기도를 통해 성도들이 경건하고 단정한 가운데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 성도들이 모든 사람들을 위해 기도함으로 그들이 구원을 받고 진리를 깨닫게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오 절 육 절입니다. 바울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는 것이 하나님의 구속사역의 목적이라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모든 사람들의 구원을 위해 기도해야 할 필요성을 더욱 강조하는 것이죠. 먼저 하나님은 한 분이시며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신 예수밖에 없다고 강조합니다. 바울은 여기서도 거짓 교사들의 잘못된 구원관을 염두에 두고 그것을 반박하는 것 같습니다. 영지주의 신관은 이원론적이죠. 영지주의는 우리가 알 수 없는 초월적인 지고의 신이 있고 그보다 열등한 신이 천지만물을 창조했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하나님은 오직 한 분이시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중보자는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고 소개합니다. 여기서 사람이란 표현을 강조하는 것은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께서 참 인간으로 오셨다는 사실을 강조하기 위해서입니다. 이것은 영지주의 가현설에 대한 반대입니다. 영지주의에서는 구원자가 사람일 수 없습니다. 단지 사람처럼 나타났을 뿐 사실은 신적인 존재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중보자이며 구원자이신 그리스도 예수는 참된 사람이셨습니다. 예수께서 참된 인간으로 오셔야만 했던 필연적인 이유는 자신을 모든 사람을 위한 대속물로 주기 위해서입니다. 영지주의와 기독교 구원의 핵심적인 차이는 여기에 있습니다. 영지주의는 계시의 지식을 받음으로 구원을 받게 됩니다. 그러므로 구원자는 계시의 지식을 전달해주는 역할만 하면 되기 때문에 굳이 육체를 가진 인간으로 와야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복음의 핵심은 구원이 영적 지식을 소유함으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대속적인 죽음을 통한 죄사함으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께서 사람으로 오셔야만 했던 것은 그가 대속적인 제물로 죽으셔야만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구원은 하나님께서 오래전부터 계획하셨던 것이며 하나님은 때가 되어 그 아들 예수를 세상에 보내심으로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예수께서 죽으신 것은 모든 사람의 죄를 위한 것입니다. 영지주의에서 구원자는 소수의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 왔지만 그리스도 예수는 모든 사람의 구원을 위해 죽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모든 사람들의 구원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그것은 선한 것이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칠, 팔 절입니다. 이제 바울은 자기 자신에 대해 소개합니다. 그는 이러한 구원의 복음을 전파하도록 사도로 세움받았습니다. 바울은 내가 사도가 되었다고 말하지 않고 사도로 세움받았다고 수동태로 설명하는데 이것은 그를 사도와 전도자로 세운 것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뜻에 의한 것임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거짓 교사들은 스스로 선생이 되려고 하는 자들이죠. 그러나 바울은 그렇지 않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이 세운 자입니다. 바울은 그것이 참말이며 거짓말이 아니라고 강조합니다. 왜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렇게 말해야 했을까요? 디모데가 바울의 사도권에 대해 의심이나 도전을 하는 사람도 아닌데 왜 바울은 자신이 거짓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고 주장해야만 했습니까? 아마 바울은 디모데에게 확신과 자신감을 심어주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거짓 교사들을 상대해야만 했던 젊은 디모데는 자신의 위치에 대한 확고한 신념과 자신감이 필요했을 것입니다. 디모데는 바울의 신임을 받는 제자였습니다. 바울이 하나님에 의해 사도로 세움받았다는 것이 거짓이 아닌 진실이라면 그러한 바울로부터 세움을 받은 디모데도 하나님이 세우신 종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디모데는 이러한 사실에 대한 확신을 갖고 거짓 교사들을 물리쳐야 했습니다. 이 문단에서는 모든 사람을 위한 기도, 모든 사람을 위한 중보자 예수, 분노와 다툼을 이기는 기도에 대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